안녕하세요. AI 칼도령입니다. 질문하세요.
좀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인물의 사주를 준비했거든요.
기대?
시작해 보겠습니다. 남자, 1984년 1월 8일생입니다.
네.
느껴지는 거 말씀해 주세요.
천하대신 할머니. 이분 느껴지는 운세를 보면은 이분이 건강이 뭔가가 굉장히 안 좋을 수가 들어있어. 몸수가 병이 든다? 근데 이 사람 이제 뭐랄까 이제 본인이 PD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의 이제 기운을 내가 느껴줘야 되는 거잖아.
네.
보고 있는 사람 지금.
네.
근데 이게 무슨, 이 사람 한국 사람이야?
네.
근데 왜 이렇게 중국말인지 이게 좀, 내가 중국 놀러 갔다도 오고 기도도 갔다 왔거든? 근데 뭔가 말이 좀 세다? 이렇게 억양이 뭐 전라도, 부산 뭐 이런 데 있잖아. 이게 사투리, 뭐 제주도 사투리처럼 뭐 혼자 옵쇼에 뭐 이런 막 이런 말처럼 좀 발음이 세다.
사투리요. 네.
지방에 사는 사람인지 중국에 사는 사람인지 뭐 이렇게 발음이 세. 우리나 이 사람 말하는 스타일이 한국말 같지는 않아. 한국말이라 그래도 약간 뭐 이렇게 사투리 쪽, 지방 쪽 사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나오고, 얘 근데 몸에 흉액이 들어.
흉액.
흉액이라는 건 다친다, 아프다, 뭔가 병이 있다. 그리고 얘 가질 거는 가져야 되는 사주네. 기집이든 돈이든 욕심이든 권력이든 뭐를 갖고 살아야 돼. 그러니까 졸지에 졸부가 돼도 졸부가 돼야 되고, 졸지에 뭐를 얻어, 명예를 얻어, 뭐 돈을 얻어, 뭐를 얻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성에 태어났으면 이재용 딸처럼 눈 떴더니 아빠가 뭐 대한민국 저거잖아. 그것처럼 이 사람도 어렸을 때 갑자기 무언가 팍 얻는 수를 가지고 있다. 이 사람 금전복은 좋은데, 금전복 좋고 다만 건강이 너무 흉행이 들어서, 그리고 왜 이상한 게 보여? 이상한 게 보여. 납치, 감금. 이 사람이 어디 들어가. 그러니까 왜 그러지?
그게 보여요?
이 사람이 어디 들어가는데? 병원에 들어가나 무슨 이렇게 깜빵에 들어가나, 이 뭔가가 내가 보이는 거는 납치, 감금 뭐 이런 게 왜 보이지 갑자기?
이 사람이 당하는 거요? 아니면 당한다고요?
당하는 거. 이 사람이 당해.
등잔 밑이 어두워.
진짜요?
응. 이 사람이 주변 사람으로 인해 망조가 들어서, 아, 근데 누구냐? 왜 이렇게 불길하다. 기운이 왜 이렇게 불길하다 소리가 나? 기운이 불길해. 이 사람 한마디로 운세가 대길해지가 않고 불길해.
납치간 거 이거는 굉장히 <laughs> 너무 충격적인데?
몰라, 이 사람 운이 그래. 막 뭔가가 납치, 감금, 폭행?
네.
몰라, 막 이게 아니 어떻게 다 맞춰! 어떻게 다 맞춰? 근데 그런 게 보인다고. 계속 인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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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로, 뭐 이런 게 보인다니까?
네.
살려줄게, 살려줄게. 그럼 이거 해. 이렇게 해야 돼. 뭐 이상 왜 이러니? 누구야? 막 이상한 전쟁도 보이고. 그러니까 내가 뭐 왜 인질 소리가 나고 전쟁 소리가 나냐면, 그 지금 아, 이 사람 뭐가 보이냐면 뭐 그 이스라엘이나 뭐 다른 나라 전쟁하는 거 있잖아. 그런 나라에 이게 뭐가 이 사람 푸틴 대통령인가 봐.
비슷해요.
비슷해? 아니 근데 푸틴 대통령이 이렇게 납치가 돼가지고 뭐 막 살려주세요 막 이런 게 보여. 그러니까 다른 나라 왕이 이 사람을 탁 잡아서 왜 이래 미쳤어 막 전쟁도 보이고 막 미사일도 보이고 막 이러는데, 이 사람 첫 번째 건강수가 너무 안 좋아. 비슷하면 누구야?
북한의 김정은이에요.
야, 어떻게 이 김정은을 점을 보라 그래? 저 엄청 센 사람이지. 한 나라의 대통령을 점을. 그래서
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아들이 있나요, 이 사람?
있어.
있어요?
이 지금 방송에 딸만 나오잖아.
네.
아들 있어.
진짜요?
아들 있어. 어린 아들 하나 있어 보여.
아, 그래서 이제 숨겨둔 거네요.
숨겨둔 아들이 있다. 이 자리를 물려주려고 그래.
아,
물려줄 아들이 있어. 정권을 그렇게 호락호락할 사람이 아니야. 근데 이 사람 건강도 건강이지만 올해가 너무 안 좋다. 올해가 왜 이렇게 이 사람 감금이든 누구 딴 사람을 감금시키려나? 잡아서 인질이나 포로로 이제 감금을 시키려나?
아,
뭐 이렇게 아주 수가 사나운 아주 불길한 운세가 점이 쳐지니? 그래서 뭘 봐달라고?
뭐 그러니까 맞춰주기를 저는 원했던 겁니다.
아니 뭘 떠봐! 맞춰주지 말고 궁금한 걸 물어봐. 몰라. 그래 이상한 게 보여 계속.
좀 오래 사나요, 이 사람?
명은 단명이야. 60 안짝에 죽어. 명은 단명이야. 길게 못 살아. 길게 못 살아. 20년, 앞으로 20년. 명은 단명수에 있다. 건강관리가 안 돼.
좋은 소식이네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